해등절은 정말 최고야. 나 오늘 밤은 못 잘 것 같아. 아, 그거? 이 장치의 발명가는 일대손이라는 폰타인 사람이야. 맨날 인기 없는 장치나 발명하는데 몇 번이나 우리 신문사에 찾아와서는 발명품을 보도해달라고 했지. 그때 뭐라고 했더라? 아! 본 장치는 순수 기계 동력으로 움직이며 별도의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다. 한마디로 수동이란 얘기야. 이 장치가 얼마나 멀리 나느냐는 사용자가 얼마나 힘을 낼 수 있냐에 달렸단 얘기지. 이걸 연과 결합할 생각을 해내다니 정말 신기한 아이디어라니까. 예 선생님과 얘기도 잘 마쳤고 원고도 이미 폰타인으로 보냈어. 이건 진실과 스토리를 겸비한 특집 보도라 내가 쓴 거지만 정말 만족스럽다니까. 맞다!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모두한테 감사해야지. 특히 그 말투가 개성 넘치는 한운 씨. 이게 다 너희의 인맥과 창의력 덕이야. 덕분에 이런 뜻밖의 특별 선물을 받을 수 있었어. 다른 나라의 명절을 처음 체험해보는데 내 감상은 엄청 감격스러워. 등불이 수놓아진 명절 분위기, 기쁨 속에 담긴 울림, 두텁고 유구하면서도 시적인 전통과 문화까지. 아, 맞다! 각청씨가 선물로 준 연에 본인이 직접 지은 시를 써주셨다. 종이를 접고 정자에 앉은 바람을 보니 꿈에서 본 연이 전해오는구나. 절은 정상에 또 다른 뜻이 있으니 맑은 해변에서 적화를 보길 원하노라. 난 이 시를 해등절 특집 보도에 담으려고. 분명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아, 너도 즐거운 명절이 되길 바랄게.
이 돈을 저금할까 말까.
이해가 안 돼요.
뭔가 문제가 있나요? 말해봐요, 신학.
검정은 때가 잘 안 타는데 향릉은 제가 이 옷을 입고 만민당에서 일하는 걸 싫어해요. 어울리지 않다면서요. 어떤 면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까요?
아마 장소와 신분이 안 어울린다는 것 같아요. 오늘처럼 친구들과 함께 해등절을 즐기거나 야경을 보거나 중요한 연회에 참석하는 거라면 아주 잘 어울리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만 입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옥형성, 내 생각에 대회의 상품은 다른 사람에게 남겨주는 게 좋을 듯하군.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수많은 연 중에서 가장 뛰어난 연을 만드신 만큼 상품을 받으셔야 마땅하죠. 게다가 당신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번 해등절도 이렇게 원만하게 끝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 더 사양하지 않겠네. 다만 옥형성이 날 한 번만 더 도와줬으면 하는데.
얼마든지 말씀하세요.
이 상자에 든 송나선화를 현재 근무 중인 천암군에게 전해주게. 축제를 무사히 치른 건 모두 그들 덕분이니 말이야.
역시 류운차 풍진군이야. 생각도 깊고 고루고루 챙기시는구나. 알겠습니다. 나중에 차례차례 선물하도록 하죠.
아, 일거양득의 계책을 찾아내 정말 다행이군.
연이 엄청 높이 날아. 요요, 고마워. 마음에 들어. 나도 정말 즐거웠어. 오늘 말고 우리 다음에도 같이 날리자. 정말? 다음에는 낮에 날릴까? 낮에는 연이 더 잘 보이니까. 높게 날면 꼭 참새처럼 보이거든. 좋아. 연을 저녁에 안고 자도 돼? <laughs> 물론이지.
여전히 동과 파이를 좋아하니?
농담이죠? 페이몬이 했던 말들을 다 듣고 계셨다니.
<laughs> 당연하지. 어느 아빠가 자기 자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신경 안 쓰겠어. 어렸을 때 넌 목마를 탄 채 짐승춤을 보러 가는 걸 참 좋아했는데 돌아갈 때면 늘 배고프다며 파이를 사달라고 했지. 한 번에 두 개씩만 샀지만 정신을 차려보면 거리에 있는 파이를 다 한 번씩 먹은 후였어. 한 번은 네가 사준 적도 있었다니까. 네 용돈을 가지고 말이야. 기억나니?
네, 기억나요.
그건 내가 먹어본 것 중 가장 맛있었던 동과 파이였지.
나중에 또 가요. 가게가 아직 있거든요. 어떻게 가는지도 알고 있고 제가 살게요.
정말?
네!
여행자, 혹시 해등절의 등불과 풍경을 봤냐고 묻고 싶은 거라면 봐, 이 산 뒤편이 바로 리월항이야. 높은 곳에서 멀리 바라보면 밤하늘 아래 천천히 떠오르는 연들이 눈에 들어오지. 그거면 충분해. 저번에 이곳으로 날 찾아오라 한 건 너랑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야. 같이 소등을 날려줬으면 해.
손재주가 부족한 부분은 비웃지만은 말아줘. 그래, 넌 역시 그렇게 말하는구나. 그럼 이제 누울게. 여행자, 고마워.
모습을 보아하니 오랜 벗이 그리운가 보군.
추억이 담긴 물건을 봤으니 어쩔 수 없지 않나.
다 털어놓게. 그러면 속이 좀 시원해질 게야.
민호가 아직 있었다면, 우리와 함께 이 평화로운 세상을 함께 봤다면, 손재주가 뛰어난 친구니 연 만들기야 일도 아니었겠지. 그가 작은 노점을 열어 연을 팔았다면 분명 손님이 넘치고 장사가 잘 되었을 걸세. 이전처럼 세상을 멀리한다면 연을 우리에게 맡길 수도 있었겠지. 그럼 우린 연을 다 팔고 탁주 몇 병을 사와 함께 마셨을 테고 말이야.
소월, 그는 이미 떠났다네.
그래, 이미 떠났지. 좀 더 둘러보도록 하세나. 그를 대신해 더 많이 구경하자고.